한인 10명의 10인 10색 미국 정착기 나는 미국이 좋다 그 일곱 번째 이야기. 서예가 권명원 씨. 묵향이 듬뿍 배인 방 안에 붓을 들고 있던 권명원 씨. 지금은 묵재라는 호로 한인 사회에 알려져 있는 그가 붓을 잡게 된 계기는 뭐였을까?
서당에 이제 쫓아간 거죠. 글 배우는 거를 보고, 글씨 쓰는 거를 보고, 다른 학생들보다 조금 제가 속도가 빠르고 글씨 모양도 괜찮고 그러니까 선생님 칭찬해 주니까 칭찬에 속아가지고 계속 하게 된 거죠. <laughs>
이민자로서 모국의 문자를 널리 알리고 싶은 노력은 그를 한글 서예의 정점에 서게 해주었습니다.
우리 민족만이 사용하는 한글이기도 하고, 미국 내에는 이제 한글 서예 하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나만이라도 한글 보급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야 되겠다. 글을 농사 짓는다. 씨앗이라고 해서 아무거나 갖다 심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글감, 좋은 재주 가지고 글을 심는 것이라고 나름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가장 애착이 가는 단어는 뭘까?
꿈을 가지고 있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나가려는 그런 계획도 세우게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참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단어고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글인 것 같아요. 꿈과 희망. 사랑이란 단어를 많이 썼었어요. 모든 것을 덮어주고 참아주고 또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아닌가 싶어요.
미국에 온 지 36년이란 시간이 지나 있었지만 한글을 잊지 않기 위한 노력과 고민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박물관이라든가 대학 같은데 우리 한인들이 그런 곳에 가서 문을 딱 열었을 때 와, 우리 것 있다 하는 그러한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주고 그야말로 우리 자긍심을 갖게끔 그러고 싶어요.
그런 자긍심을 지키고 키우면서 새로운 곳에 정착해 지내온 오랜 시간, 그에게 미국은 심은 만큼 거둘 수 있는 나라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것을 열심히 하면은 심은 만큼 거둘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공평한 사회 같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